27%라는 게 별로 이렇게 막 와닿지가 않아. 한 50%면, 어우, 씨발. 절반은 튕긴다는 거네. 이렇게 했는데. 27% 데미지가 무신가 뭔가. 아, 이건 안 잡아도 되는데, 얘 때문에 지금 이동이 안 돼서, 지금 가까이 붙여서 제가 하려고 지금 생각 중인 거라. 앞에 지형이또개차바이네요 어? 아, 얘네 앞에 대구구나 개꿀인데, 자, 여기 댕댕이... 아, 머머리 하나만 댕댕이랑 머머리랑 둘이서 포병 지키고, 나머진 앞으로. 그러니까 이 친구가 총병 특화사단인데, 몸빵을 공으로 하나 씩 뽑을 수 있다는 요거 하나만 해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. 되게 짭짤해요, 피존2. 21카드가 되는 거니까. 자 애들 루인의 불타오르는 검 갈겨주면 공격력 뻥튀기가 되죠. 아니, 국사형 어디 쏘세요? 하은성년 스카이링 국사님께서 세배 속도로 팔로우 중입니다. 팔로우 감사합니다. shoot Ah Marino aim Calder shot 잘 가라 아버지 Moving now yes general take position Yes sir quickly and guns new 살살로. 이 빤스러 나잖아. 공식을 잘 모르겠어. 물저가 30이면 데미지를 3분의 1로 들어간다는 건지, 3분의 1로 회피를 한다는 건지, 아머가 없어서 방어 없는 걸로 아는데 다 가뜩이나 원래 역타로 하면은 저렇게 벗고 있는 애들이 보통 회피로 가거든.